안녕하십니까, 기자투입니다. 이번에는 Unreal Engine을 한번 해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네, 주로 그 Unreal은 Blueprint와 C plus plus로 만들게 되는데, 제가 주로 해야 될 건, 할 거는 좀 C plus plus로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. 그러니까 상당히 basic한 과정일 거고, 그 다음에 Blueprint를 조금씩 쓰긴 하는데 주로 C plus plus를 사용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my test project란 걸 한번 만들고요. Blueprint 말고 C plus plus로 해서 basic 코드 요 상태로 만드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with start content를 하셔야 처음에 저희가 저기 resource가 있어서 만들기 쉬우시니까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진행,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게 만들어지고 있고요. 처음에는 그 C plus plus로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Visual Studio를 까셔야 하고요. 예, Unreal Engine과 Visual Studio는 까셨다는 가정하에 할 건데, 따로 이제 Unreal C, Visual Studio 까는 부분 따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네, 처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형성이 될 거고요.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처음에 메뉴를 한번 보시면 이쪽에 이제 기본적인 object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요. 이게 메인 화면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 이제 바가 있고, 그 다음에 주로 컨텐츠 브라우저라고 해서 처음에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이렇게 하셔서 이제 그 디렉토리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게 좀 편하시고요. 자세한 세부 설정은 여기 World Outliner란 게 있는데 여기 안에 resource가 뭐가 있는지 이제 봐주는 거고, 그의 세부 그런 옵션은 여기 있, 디테일에 있습니다. 대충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 구성은 돼 있고요. 이제 여기서 이제 저희가 처음에 컨텐츠 요 상태에서 Unreal C plus plus 클래스란 게 있습니다. 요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Unreal 그 C plus plus를 사용하실 때만 쓰는 거고요. 거기서 이제 처음에 마이너스 클릭하셔서 new C plus plus class란 걸 하나 꺼냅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처음에 actor를 한번 선택하시고요. My actor, My Test Actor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 만드시고 처음 만들 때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. 네, 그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Unreal에서 만든 거를 이제 저 Visual Studio에서 이렇게 보여주는데요. Visual Studio에서 자세히 보시면 처음에 소스란 게 있습니다. 소스에 보시면 my test project란 게 있고요. 그 안에 보면 my test actor, 아까 방금 만든 거에 header 파일과 cpp 파일이 이게 있습니다. 두 가지 이제 파일이 나눠져 있고요. 처음에 좀 복잡하게 이제 되어 있는데 여러 가지가 써 있는데 처음에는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 거가 참 실수하시는 게 여기 generator generated h라는 이 header 파일은 이 밑에는 뭘 쓰면 안 됩니다. Include를 더 이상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이게 에러가 납니다. 반드시 여기 있어야 되고요. 나머지는 그냥 크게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. 네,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이제 화면에 이제 debug를 처음에 이제 쳐야 되는데 콘솔에다 치는 나오는 게 있고 이제 화면에 출력하는 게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이제 요거를 쓰게 되는데 요거를 쓰려면은 엔진 header 파일을 불러와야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컴파일 한번 해보면 네, 문제없이 이제 컴파일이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 상태에서 my test actor란 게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올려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하면 이렇게 Hello World가 뜨는 걸 볼 수가 있긴 한데요.
두 개를 띄우니까 여기서 보면 이렇게 Hello World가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처음 actor 파일을 만들긴 한 건데 이렇게 쓰진 않고요. 보통은 이거를 이제 blueprint란 걸 만듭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. 이 안에 이제 blueprint 클래스란 걸 만들, instance 같은 걸 만드는데요. 그 Unity를 사용하셨던 분이라면 그 pre, prefab을 쓰잖아요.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서 이제 여기서 search로 my test my를 치시면 test actor란 게 나오는데요. 이제 요거를 써서 보통은 이제 요 name을 앞이나 뒤에 비피를 붙여서 좀 할 수 있게 하거든요. 전 뒤에 붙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별이 가게 하고요. 보통 이제 이거를 이제 열어 보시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요. 보면 my test actor를 그 부모 클래스로 갖고 있는 비피가 생겼고요. 이렇게 돼서 이제 여기에다가 일단 한번 저기 static mesh를 이렇게 불 갖고 오고요. 나중에 이제 씨피피로 만들 건데 지금 일단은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이렇게 구를 하나, 구 말고 네, 박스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박스를 이렇게 하나 가져왔고요. 그래서 static mesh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불러오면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 요게 이제 그걸 부르면서 아까 했던 add on debug 메시지를 화면에 뿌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런 방식이 일 차고 오늘은 이게 debug까지 메시지를 출력하는 거를 보려고 하는데요. Window 디, Developer Tool에 보면 output log란 게 있습니다. Output log라는 게 있고 debug 보면 message log란 게 있는데요. 예, 주로 message log에서 이제 쓰기 위해서 해놨고요. 여기서.
이렇게 치고요, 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하고 컴파일이 여기 있습니다. Hot reload compile이라고 해서 조금 더 빠르다고 하는데요. 잘 체감은 안 되는데 아무튼 주로 컴파일에 이거를 눌러서 하시는 게 Unreal에서 인식도 잘 되고 빠르다고 합니다. 예. 그래서, 그래서 여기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요거를 running으로 바꿔서 좀 잘 보이게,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클리어하고, 네, 그러면 이제 보는 걸, Hello 기차트가 뜨는 걸 볼 수 있죠. 아까 로그는 좀 잘 안 보여서요. 이렇게 보면 자기가 원하는 메시지를 띄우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해보시면 Hello World 떴고요. 이 object 때문에 그 다음에 그 로그 파일을 뜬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